말씀. 오늘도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온 비가 오는 가운데서라도 주의 전을 찾는 모든 우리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에스라 육 장을 읽었는데 지금 이 되어지는 쭉 상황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이제 메대 파사가 승리하여서 이기고 고레스 왕이 이제 어, 조서를 내려서 너희들 다 너희 나라에 가서 너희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섬겨도 좋다. 특별히 어, 유대 사람들은 어, 성전을 짓는데 거기에는 어, 이런 그릇들까지라도 가지고 와서 지어도 좋다. 그렇게 허락을 했습니다. 참 얼마나 어, 우리 뭐 어, 삼십오 년, 육 년 동안 일제 하에서 있었던 그때와 비교 안 되는 그런 압제를 당했겠지만은 칠십 년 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종에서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그처럼 사모했던 성전 짓고 이제 신앙생활을 하려고 성전을 이제 와서 준비해서 짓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 그 우리도 같이 좀 짓자. 그러니까 아니라고, 너희들은 지금 뭐 혼혈되어 가지고 이 하나님의 백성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안 된다고. 그래서 이제 어, 그때부터 사마리아 사람들이 막 방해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성전을 못 짓도록 하고 뭐 별별 일이 방해를 하게 되어지는데, 자, 그러다가 성전을 짓다가 십육 년 동안 성전을 못 짓고 있어요. 방해도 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이, 어, 그 신앙도 식어지고 십육 년 동안 어, 쉬었, 쉬고 있는데 그때 어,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가 나타나가지고 막 야단을 칩니다. 뭐 하는 짓이냐고. 지금 성전 짓다가 이렇게 중단하고 있는 것 이게 되는 일이냐고. 너희 집들은 어, 성경에 있는 대로 말하면 판벽한 집, 이 나무 집으로 그 당시에 제일 좋은 어, 그 목재료를 가지고 집을 지으면서 하나님의 성전은 이게 뭐냐 지금 어, 그 성전 지대만 놔놓고 지금 어, 중단되어 지금 이, 이 되겠느냐 하면서 막 이렇게 말라기 선지자가 또 스가랴 선지자가 막 이렇게 예언을 하고 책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안 되겠구나, 우리 성전 지어야겠다. 그래가지고 십육 년 동안 어, 쉬었던 성전을 지금 짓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야, 저들이 또 성전 짓는다 그러면서 특별히 그게 어, 그 닷드내라고 하는 이런 이 총독이 어, 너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성전 짓느냐, 무슨 어, 명령으로 짓느냐. 예, 우리가 예전에는 이렇게 큰 왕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살지 못해가지고 하나님이 그만 확 우리를 흩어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 바벨론은 종이 되어졌는데 어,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우리를 이렇게 어, 해방령을 내리고 성전 지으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짓습니다. 그러니까 이 닷드내가 그러면 한번 그 물어보자. 그래가지고 당시 오늘 우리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다리오 왕이 어, 그, 그 임금으로 있을 때에 이렇게 어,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성전을 짓는다고 하고 있는데 어, 왕이여, 한번 그게 사실 그 고레스 왕 때에 내렸던 그 조서가 맞는지 한번, 한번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서 문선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어, 메대도 악메다 궁에서. 그런데 요즘에는 우리가 얼마나 지금 어, 참 좋습니까? 지금 어, 옛날에는 어, 추위와 더위가 오게 되어지면 그거를 이기기 위해서 왕들이 그 지역으로 가서 어, 그 겨울이라든지 여름을 지냈다고요. 그러니까 아주 더운 여름철 같으면 아주 높은 산에 있는 이런 이, 이 그 도시에 가서 쉬고 또 어, 정치를 하고, 또 겨울이 되어지면 좀 따뜻한 곳에 가서 정치를 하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 어, 나와 있는 악메다 궁성은 천팔백 미터 높이에 굉장히 높은 그런 곳이에요. 우리 지리산도 우리 어, 수양안에 있는 데가 한 육백 미터 고지밖에 안 되는데 거기에 가게 되면 부산에는 뭐 찜통이라도 거기 가면 아주 서늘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이 천팔백 미터 고지에 있는 이 악메다 궁이니까 여름이 되어지면 임금들이 거기 가서 어, 정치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뭐 에어컨이 있고 난방시설 가지고 얼마든지 뭐 이렇게 좋은 시설이 있지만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다고요. 그런데 그 악메다 궁, 궁이니까 이 건조하고 아주 어, 서늘하니까 이런 문서들을 잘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그 악메다 궁, 궁성에서 한 두루마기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되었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 다 이렇게 어, 그 가서 성전을 지어줬다. 그 성전 짓는 그게 삼 절에 보니까 규모까지, 규모. 그게 보면 어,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육십이면 어, 삼십 미터, 삼십 미터. 그리고 너비는 어, 육십 규빗이요. 육십 규빗 같으면 어, 우리 한번 계산 한번 해보면 육십 어, 그것도 삼십 미터, 우리 지금 이 우리 교회보다는 좀 넓은 이런, 이런 이, 어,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뭐, 어, 큰 돌 세 켜에 나무 한 켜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은 아마, 어, 학자들이 이야기하기를 한 사 층 높이에, 어, 삼 층까지는 돌로 쌓고 제일 위에는 이렇게 나무로 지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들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느부갓네살 왕 때 가져왔던 모든 이스라엘의 그, 어, 금그릇, 은그릇들을 다 예루살렘에 보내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도록 제자리에 두도록 하라, 이렇게 했는데 육 절에 보니까 이때부터 이제 다리오 왕의 조서입니다. 이런 것을, 이 문서를 발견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부터 너희들은, 어, 가서 성전 공사하는 것을 막지 말고, 그리고 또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고, 또 성전 건축하는 이 모든 재료들도 우리나라의 이런 세금을 가지고 다 하라. 그래서 또 그뿐만 아니고 그 성전 짓고 난 다음에 또 성전 지을 때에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는 그 모든 제물들도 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제공하도록 하라. 그래서, 어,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우리 왕 또 우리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서 기도하게 하라. 만약에 이것을 갖다가 변주하게 되어지면, 이걸 갖다가 지키지 아니하게 되어지면 대들보 확 뽑아가지고 집 무너지게 만들고, 그리고 그 집을 완전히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고, 만약에 그렇게 하는 사람은 그걸 갖다가 목매달아 죽일 것이다. 자, 이렇게, 어, 조서를 내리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삼 절에 보니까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리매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쭉 해가지고, 어, 와가지고 그 하나님의 성전을 잘 이렇게 짓도록 합니다. 그래서, 어, 즐거운 마음으로 성전을 잘 짓고 봉헌식을 하고, 또 첫 번째 이렇게 또, 어, 예배를 드리는데 유월절 예배를 드리도록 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쭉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만히 바라보면, 어, 역사의 주관을 누가 하시느냐? 사람이 오늘도 뭐 입법하고 행정하고 또 사법에서 이렇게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 오늘 이 본문에 보세요. 이게, 어, 우리가 죄 지어 가지고 잘못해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로로, 어, 보냈다. 그렇지만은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분, 성전을 짓는 것도 자기 힘으로 아니고 나라 국가의 모든 예산을 가지고 다 지어주는 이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고, 고레스를 통해서 해방케 하시고, 그리고 성전을 짓게 하시고 다시 이 어, 다리오를 통해서 성전이 완공되게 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참 이게 뭐 사람의 뜻으로 계획할 수 있겠습니까? 이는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안 되는 일입니다. 우리가 가만히 바라보면 특별히 우리가 우리가 일본에서 해방된 것, 그리고 또 이 공산주의가 이렇게 몰락하는 것, 여러분들 공산주의가 한 칠십 년 만에 온 세상을 다 덮었다고요. 이렇게 나가면 완전히 세상은 공산주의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염려할 했습니다. 그런데 칠십 년 만에 공산주의는 몰락하게 되어지고 지금 남아있는 것 하나, 지금 뭐 이북 남아있고 뭐 러시아도 중국도 공산주의는 됩니다만은 지금 얼마나 지금 이 민주화 되어 있습니까? 이거 보면 사람의 뜻으로는 이 온 세상이 붉게 물들겠다 생각했는데 그걸 바꾸어서 오늘의 이런 세상으로 되어지고 오늘의 세상이 뒤죽박죽 되어지고 뭐 이리 가고 저리 가고 참 우리 마음이 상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도 그 배후에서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하신다. 이거 믿으면 우리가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크게는 역사의 주관자지만은 작게는 내 인생의 주관자예요. 내 인생의 크고 작은 모든 문제를 인도하는 것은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잘 맞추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도 보면 성전을 지금 짓는 모습 보지 않습니까? 성전. 그런데 이 성전을 이제 왕이 지으라고 해가지고 허락해서 왕을 짓다가 방해 때문에 짓지 못하고 지금 있다가 다시 이제 선지자들의 이런 이 독려를 받아가지고 성전을 재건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지으라고 했겠습니까? 그리고 또 성전 안 지으니까 이 학개와 스가랴가 막, 어, 막 책망합니다. 왜 너희들은 좋은 집에 살면서 하나님의 집은 이 모양이냐 하고 그렇게 막 책망해서 하나님의 집을 짓도록 지금 만드는데 왜 그렇겠습니까? 왜? 오늘 이 성전은 우리 신앙의 구심점입니다. 구심점. 신앙의 구심점이 딱 되어 있어야만, 물론 이 무교회 주의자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무교회 주의자들은 신앙 오래가지 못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이 구심점이 딱 성전 중심이, 성전이 있어야만, 성전 중심이 되어져야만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왕을 통해서 성전을 지으라고 하고, 성전을 안 지으면 책망하고 성, 성전을 짓도록 이렇게 격려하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구심점이 딱 성전에, 교회에 딱 이렇게 중심을 두고 있어야 된다고요. 우리가 자꾸 교회를 이렇게 옮기는 것, 물론 어쩔 수 없어서 옮길 수도 있습니다. 뭐 이사를 간다든지 그러면 어쩔 수 없고, 또 교회가 내 신앙과 전혀 안 맞아서 그를 옮길 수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고는 내가 부산에 살고 하면은 부산이나 이 경남 안에 내가 이사를 가는 면에 있어서는 <clears throat> 내가 교회에 나온다. 이런 뿌리를 내려, 뿌리를. 뿌리를 내리지 아니하면은 나무는 자랄 수 없는 것처럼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을 딱 성전에다 딱 두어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런 신앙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적어도 항존직이 되어가지고 뭐 같은 지역에 있으면서 옮겨 다니는 거, 그거는요 옳은 신앙이 아니라고요. 딱 신앙의 뿌리를 딱 이렇게 교회에 두어야만 우리의 신앙이 안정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고 이 성전에다가 우리의 마음을 둔다는 말은, 성전이 뭡니까? 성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러니까 내 신앙의 중심을 어디에 두는, 두느냐, 예수님에게 딱 두어야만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을 부산영락교회, 내가 어, 내 어, 뭐 특별한 다른 도시로 이사가지 않는 한 나는 여기서 내 어, 신앙의, 내 인생의 마무리를 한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딱 이렇게 어, 마음을 정하면은 사랑하게 되어지고 헌신하게 되어지고 모든 관심이 교회에 집중되어지고, 그렇게 되어지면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신앙이 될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꼭 신앙을 교회에다가, 교회는 바로 예수님, 거기에다가 내 신앙의 뿌리를 둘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지금 어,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가 십육 년 동안 지금 어, 중단되고 있는 성전 건축을 왜 이렇게 하느냐 하고 그렇게 막 책망했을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이래서 안 되겠구나, 우리 성전 지어야 되겠구나, 그래가지고 성전 짓기 위해서 어, 이제 나서기 시작합니다. 권면을 따랐으므로, 그래, 따랐으므로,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성전 건축만 형통하겠습니까? 모든 삶이 다 형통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지자의 말씀을 따라야 돼요. 그러면 모든 일이 다 형통하게 되어집니다. 선지자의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되어지면 영육간의 모든 축복을 해주마고 약속해 주었습니다. 특별히 구약에서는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말씀대로 살게 되어지면 나가도 들어가도 구워질지라도 꼬이지 아니하고 남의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아니하는 이런 놀라운 축복을, 이 형통의 축복을 주마고 약속하셨는데, 말씀 이 계시오느라. 말씀대로 살면 우리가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줄 믿고 형통한 줄 믿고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힘쓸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십육 년 동안 중단되었던 성전이 사 년 동안에 열심으로 이렇게 어, 성전을 지어서 완공이 되어집니다. 그 성전을 이제 어, 완공하는데 즐거이 그들이 봉헌합니다. 하나님 앞에 성전을 이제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리고 하는 일이 뭡니까? 유월절 예배를 드립니다. 유월절을 지킵니다. 유월절이 뭡니까? 유월절이? 유월절은 바로 예배, 예배, 예배에 모든 이 우리가 지금 성경에 보면 구약에 아주 유월절을 지켰다는 이런 말들이 한 여섯 번 정도가 크게 나오고 있는데, 그게 신앙의 개혁을 하고 난 다음에, 성전을 수리하고 난 다음에, 큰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유월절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유월절은 무엇의 상징이냐? 예배의 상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일을 하고 난 다음에, 모든 일 전에 먼저 우리가 회복되어야 될 것이 예배의 회복입니다. 예배. 예배가 이제 드리는 것이 아니고 정말 예배를 통해서 찬송을 하면 찬송도 힘있게 불러야 돼요. 그래서 찬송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드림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이 예배는 하나님 앞에 만나는 것이에요. 만나는 것. 그래서 예배가 뭡니까? 예를 갖춰서 절하는 것입니다. 절, 뭐 내 혼자서 절합니까? 앞에 상대가 있다고요. 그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예를 갖추어서 우리가 절하고, 그러면 또 절 받는 어른들은 가만히 있습니까? 아, 앞으로 더 잘 되게 이렇게 뭐 건강하고 이렇게 이렇게 덕담하는 것처럼 그런 축복을 지금 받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배. 그러니까 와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과의 우리가 사귐이 사귐이. 우리가 그저 뭐, 뭐 찬송 불러버리지 말고 찬송 속에 있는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할 때 그저 기도해버리지 말고 기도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이런 또 음성도 듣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하여튼 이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지 내 혼자서 일방적인 통행이 아님을 믿고 예배가 회복되어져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어떻게든지 성전 중심의 신앙, 예수님 중심의 신앙, 예배 중심의 신앙, 그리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이런 하나님, 그 하나님 중심의 삶, 그리고 선지자와 이런 어, 주의 종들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여기에 우리 모든 형통이 있음을 믿고 우리 말씀대로 살아서 모든 저 신명기 이십팔 장에 나와 있는 그런 축복을 받으면서 주어진 것 가지고 사치하고 죄짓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이것 가지고 남을 섬기고 선교에 사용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유익하게 쓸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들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했던 역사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주관자가 되셔서 이방 나라의 왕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인간의 생사본 홀로 하나님께서 주장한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믿음 가지고 믿음대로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나가도 들어가도 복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을 지키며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영락교회 교회 중심으로, 예수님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저들 되어져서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이런 은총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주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날마다 우리 교회를 짓는 마음으로 우리 교회를 섬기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드려지는 귀한 예물을 두 손으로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우리 교회 축복하여 주시고 이전의 영광보다도 더 큰 영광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 다 하는 일을 잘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귀한 자녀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축복하여 주셔서 정치가 바로 서게 하여 주시고 입법부가 바로 서게 하시고 사법부가 바로 잘 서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더 오늘 이 말씀에 쓰임받는 우리나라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늘 사랑받는 우리 대한민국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을 두 손들어 축복하여 주셔서 그 기도의 제목이 다 주의 뜻을 따라 이루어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